여러분, 단어는 다 아는데 막상 말하려고 하면 문장으로 영어가 잘 나오지 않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근본적인 원인은 여러분이 문장의 구조를 잘 모르시기 때문이에요. 그 문장의 구조를 제대로 배우는 것이 바로 문법이고요. 두 번째, 직접적인 이유는 여러분이 영어의 어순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실 근본적인 원인인 일 번을 잡고 문법을 잘 잡으면서 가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문법을 처음부터 배우는 것은 시간이 조금 걸리는 일이기 때문에 바로 교정을 하시려면 이 번, 즉 어순부터 교정하시면서 일 번을 같이 병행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영어의 어순이 왜, 어떻게 중요한지 한번 우리말과 비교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James gave Kate some flowers. 자, 그런데 여러분, 한국말을 먼저 보세요. 제임스는 주었다. 케이트에게 꽃을. 케이트에게 꽃을 주었다. 제임스가. 이렇게 단어의 순서를 마구마구 바꿔도 문장의 의미가 어때요? 정확히 전달이 되죠. 물론 좀 어색한 문장이 되지만 문장의 의미는 전달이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말에는 조사라는 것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영어로 한번 볼게요. 제임스와 케이트를 순서를 한번 바꿔볼까요? 어떻게 되죠? 케이트가 제임스에게 꽃을 준 게 되죠. 게다가 케이트와 some flower를 내 맘대로 바꾸면 의미 전달은 되겠지만 틀린 문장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영어는요, 조사라는 개념이 따로 없기 때문에 단어의 순서가 바뀌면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거나 아예 틀린 문장이 돼버립니다. 이런 이유로 여러분이 아무리 많이 단어를 외우셔도 발화가 안 되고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을 정확하게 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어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어순을 얘기하실 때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다섯 가지로 나눠서 얘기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오늘은 왕초보분들이 이해하기 쉬우실 수 있도록 크게 두 가지로만 나눌게요. 주어, 동사만 있는 경우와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있는 경우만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모두 들어있으니까요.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자, 먼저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의 문장의 기본 원칙은요. 한 문장에 하나의 주어, 하나의 동사가 반드시 와야 된다는 거예요. 명령문 같은 특이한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반드시 문장 안에는 주어와 동사가 존재하고요. 반드시 순서대로 쓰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I run, 주어 동사죠. She walks, 주어 동사예요. 이때 여러분이 문장에 살을 붙이시고 싶다면 주어 동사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부가적인 것들을 붙이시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I go, 어디에? To the gym, 언제? In the morning. 이렇게 부가적인 것을 뒤에 붙이시는 거고요. 이런 거 붙이실 때도 마구마구 마음대로 붙이시는 게 아니에요. 보통은 시간과 장소가 오면요. 장소를 먼저 쓰고 시간을 뒤에 씁니다. 자, 하나 더. 시간과 장소가 여러 개가 함께 올 수 있죠. 그럴 때는 시간이든 장소든 작은 단위부터 큰 단위로 가시면 돼요. I go to the gym At eight in the morning every day. 자, 여덟 시가 가장 작고 그 다음 아침, 그 다음 매일매일 점점 단위가 커지죠? 자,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She is happy. 이 문장에서 동사는 is, 비동사가 됩니다. 자, 이 문장은 주어, 동사, she is까지만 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주어 동사하고 좀 보충해주는 말이 필요해서 그 보충해주는 말이 올 수 있어요. I am a doctor. He is sad. 이렇게요. 이거를 여러분이 주격 보어 이렇게 배우셨을 텐데요. 문법 용어 중요하지 않아요. 주어 동사만으로 부족한 경우엔 그 보충해주는 말이 온다. 이 정도만 아시면 돼요. 두 번째 경우는요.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까지 오는 경우예요. I like 이랬어요. 그러면 뭘 좋아한다는 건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I like coffee, I like tea 이런 것들이 와야 됩니다. 이걸 목적어라고 하고요. 이 주어, 동사, 목적어의 순서는 반드시 지키셔야 되고 가장 먼저 쓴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쓰고 싶은 걸 붙인다. 예를 들어서 I like coffee very much. She loves me a lot. 그런데 여러분 목적어가 두 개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She gave me 까지만 했어요. 그러면 그녀가 나한테 줬다. 뭐를? 하고 반드시 궁금해지죠. 이렇게 목적어가 두 개가 오는 경우에는 누구에게 주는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누구에게를 먼저 써주고요. 그 다음에 뭐 물건이나 대상을 써줍니다. 자, 그런데 언어라는 게 융통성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물건을 먼저 쓰고 사람을 뒤에 쓸 수도 있죠. 우리말에서는 마음대로 바꾸셔도 되지만 영어에서는 그럴 수가 없다. 자, 이렇게 내가 순서를 바꾸고 싶다. 그럴 때는요, 순서를 바꿨다는 어떠한 장치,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때 쓸 수 있는 장치가요, to 또는 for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거를 좀 달달달 외우시는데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외우실 필요가 없어요. 제 강의 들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to는요, 여러분, 화살표 같은 단어입니다. 어디론가 향하는 방향성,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방향성을 가진 화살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누구에게 뭔가 전달하는 어떤 방향성이 있는 행위를 할 때는 to를 써요. I sent a letter to you. I gave a pen to you. 너에게 주는 거죠. 그런데 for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뭐를 위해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잘 생각해 보면 누군가를 위해서 뭔가를 행위를 할 때 그때는 for를 쓰시면 돼요. 나는 그녀에게 숲을 만들어줬다. 그녀를 위해서 만든 거죠. I made some soup for her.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 경우는요. 아까 주어 동사 한 다음에 좀 보충어가 필요했듯이 주어 동사 목적어 한 다음에 조금 보충해야 될 것이 올 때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오형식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많이 어려워하시는데요. 문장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I want you to come.
I want you 까지만 했으면 난 널 원해죠. 근데 너를 원하는 게 아니라 네가 오기를 원해. 이렇게 말한 거예요. 이 문장을 보면 want라는 동사가 이미 있는데 의미 전달을 위해서 go라는 동사가 또 필요하죠. 그럴 때는 문장에 동사가 두 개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접착제를 붙여주는 거예요. 장치. 그때 쓰는 장치가 바로 to입니다. 근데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I let him go. 자, 이때는 똑같이 let 동사 있고 go가 있는데 to를 쓰지 않았죠. 왜 그래요? let이라는 동사 자체가요. 여러분 사역 동사를 알고 계시죠? 뜻 자체가 뭐뭐 하게 하다예요. 뭐뭐 하게 하다니까 반드시 뭐뭐 하는지가 나와야겠죠. 뜻 자체가 동사를 필요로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굳이 to를 붙이지 않아도 당연히 동사가 따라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쓰셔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편하실 겁니다. 마지막 문장, She made me happy. 자, 이 경우는 또 어떤 건가요? 그녀는 만들어줘, 나를. 어떻게? 행복하게. 그런데 happy는 동사예요? 아니죠. 이렇게 동사가 아닌 경우에는 접착제 없이도 이렇게 올 수 있는 겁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 주어, 동사, 목적어가 순서대로 반드시 오고 그 다음에 부가적으로 설명할 것들이, 보충할 것들이 온다. 단 아무렇게나 붙이면 안 되고 순서에 맞게 배치하셔야 되고 접착제 또는 장치가 반드시 따라와야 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하나하나 자세한 내용들은 문법을 하시면서 잡아가시게 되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이 빠르게 발화를 하실 수 있도록 어순의 큰 틀을 한번 잡아봤는데요. 다음 탄에서는 여러분이 근본적인 원인을 바로 잡으실 수 있도록 가이드를 드릴 거예요. 오늘 영상 이어서 이 편도 꼭 보시길 바랄게요.